치매 예방 산책할 때 이것만 해보세요. 요즘 이름이 잘 생각 안 나고 방금 하려던 걸 잊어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기억력은 나이가 아니라 사용 빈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문제 제기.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뇌는 점점 느려집니다. 하지만 걷기처럼 단순한 운동에 생각을 더하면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해결책 제시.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걷기 숫자 세기. 방법 설명. 평소처럼 편안하게 걷습니다. 속도는 대화가 가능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숫자를 셉니다. 1, 2, 3이 아니라 3씩 더하며 세기. 100에서 거꾸로 세기. 짝수만 세기. 이 중 하나만 선택하세요. 과학적 근거 설명 쉽게. 걷기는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숫자 세기는 전두엽과 해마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면 집중력, 작업기억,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 처음부터 어렵게 하지 마세요. 숫자가 헷갈리면 그냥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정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뇌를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력은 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산책부터 뇌 운동을 함께 시작해보세요. 관련 제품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